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NBA 경기가 하나도 없었죠. 그래서 어제 방송을 안 했어요. 저도 쉬는 날이 있어야 되죠. 자, 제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어떻나요? 원래는 저기 칙칙한 검정색 화면이 나왔었죠. 근데 지금 새로운 이미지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대한민국 넘버원 적중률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가 되는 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할까요? 자, 일단 여자농구가 있으니까 여자농구부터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기준점이 안 나왔지만 삼성생명과 BNK썸은 일단 제 데이터에 의하면 삼성생명은 중간 성향 팀에서 약간 오버 성향 팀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BNK썸은 오버 성향 팀입니다. 그러면 둘이 붙으면 그냥 오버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예, 승패는 모르죠. 예, 둘 다 워낙 못하니까. 그래서 승패는 패스를 하고 오버로 보겠습니다. 오버. 자, <clears throat> 내일은 경기가 좀 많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개 경기가 있고, 다 어제 하루 모두 다 쉬었기 때문에 어제 추수감사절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뉴욕, 미국이. 그래서 경기가 없었다고 하니까 back-to-back은 없겠죠. 다 지금 체력이 괜찮은 상태입니다. 일단 패스할 건 패스하고 갈 경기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좀 도무지 답이 안 보인다 싶으면 스페셜까지 한번 건드려 볼게요. 오늘은. 자, 일단 브루클린 대 보스턴은 보스턴은 언더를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이 둘이 붙었을 때 오버가 나왔죠, 직전에. 그래서 일단 한번 패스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디트로이트 대 샬럿. 디트로이트 홈에서 샬럿이랑 붙는데 지금 샬럿이랑 붙은 적이 있죠. 한 번, 두 번 있습니다. 그죠? 이때는 디트로이트가 다 원정이었어요. 자, 보시면 219 언더, 217 오버가 나왔죠. 그죠? 그죠? 227이었으니까 오버가 나왔죠. 자, 그래서 오늘 기준점을 봤더니 213.5입니다. 213.5. 213.5. 조금 애매한데 기준점 일단 승패는 디트로이트가 좋아 보이는 건 사실이죠. 그죠? 샬럿보다는. 근데 배당이 너무 낮고 또 이 샬럿이 원정 도깨비이기 때문에 이 경기를 가기는 좀 그렇고, 그죠? 한 번 더 붙었네요. 그죠? 총 3번을 붙었는데 2번 언더, 1번 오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 샬럿의 원정을 간 거죠. 이 디트로이트가. 디트로이트 홈에서 이제 샬럿을 이제 홈에서 맞이하는 거니까 우선은 213.5 정도면 아마 이 경기로 좀 가지 않겠나 다시 생각이 듭니다. 이런 느낌으로 경기가. 그래서 213.5 정도면 언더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언더. 그리고 디트로이트가 지금 언더를 계속 만들고 있고, 그죠? 샬럿도 오버를 가다가 디트를 만나면서 언더가 됐으니까 이 경기는 둘이 뭐 야투율도 야투율이지만 둘이 좀 뭐 나름 라이벌 의식이 있나 봐요. 그죠? 중위권 라이벌 의식이 있는 것 같은데 좀 수비를 좀 타이트하게 하죠. 네, 1쿼터가 오버가 나와도 뭐 2, 3, 4쿼터에서 언더를 만들어내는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언더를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래서 213.5 언더. 오버 가면 속 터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언더를 가는 게 속 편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올랜도 대 토론토. 올랜도 홈인데 일단 승패는 올랜도보다는 그래도 토론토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언오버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니까 206 정도 되는 것 같았는데 이거는 그냥 패스를 하고 승패로 봐서 그냥 토론토 승으로 가겠습니다. 토론토 승 1.6배당. 이 정도면은 토론토 괜찮죠. 그러니까 토론토가 원정에서 조금 약하긴 한데, 근데 토론토가 진 팀들 보면 댈러스, 클리퍼스 홈, 밀워키 홈 뭐 이런 것들을 보스턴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질만했던 팀인 거고, 그죠? 올랜도 정도는 토론토 정도의 기본기면 잡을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토론토 승, 그냥 마인 이런 거 없이 승. 자, 그 다음에 뉴욕 대 필라델피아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자, 클리블랜드 대 밀워키. 이거는 좀 어려워요. 이것도 이게 마인이 클리블랜드 홈이다 보니까 마인이 10.5 정도 되는데 10. 근데 밀워키가 요새 좀 핸디를 계속 못 하거든요. 경기를 보면. 그래서 마음 같아서 밀워키 마인을 가고 싶지만 또 클리블랜드 홈이고, 그리고 밀워키가 최근에 계속 이렇게 좀 핸디를 못하는 모습을 봐서는 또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이런 건 패스를 하고 차라리 갈 거면 <clears throat> 클리블랜드 클리블랜드 첫 자유투를 가겠습니다. 일단 클리블랜드 첫 자유투를 한번 볼까요? 일단 자, 보시면 첫 자유투인데, 그죠? 경기를 제가 봤거든요. 계속 보고 있거든요. 이 클리블랜드 첫 자유투. 근데 푸근합니다. 그냥 시작하자마자 거의 나와주죠. 거의. 그래서 밀워키보다는 클리블랜드가 그래도 첫 자유투로 가는 게 낫다. 근데 배당도 좋아요. 심지어 지금 이런 상황인데도 배당이 막 1.8배 이럽니다. 1. 막 역배일 때도 있어요. 오즈들이 이걸 안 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희한하죠. 그래서 배당 대비 메리트가 있다. 이 정도면 끊어질 때까지 가야 되죠. 끊어져도 또 가야 되죠. 이제 다시 또. 그래서 이 경기는 클리블랜드 첫 자유투로 그냥 가는 게 속 편할 것 같습니다. 예, 속 타는 거는 더 이상 이제 못 하겠어요. 저도. 자, 그리고 오클라호마 대 뉴올. 둘이 붙은 적이 있죠. 그죠? 자, 11월 3일 날 뉴올이랑 붙었는데 오클라호마 당시 11점 차로 이겼죠. 핸디 3 받았었고 오늘도 핸디가 3.5거든요. 그래서 지금 포틀랜드가 경기를 쭉 보면 조금 아니 잠깐만요. 저 포틀랜드가 아니죠. 오클라호마죠. 오클라호마가 경기를 쭉 보면 그래도 잘 하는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뉴올도 나쁘지 않은데 오클라호마가 또 홈이죠. 그래서 오클라호마가 차라리 안정성이 좀 더 있어 보인다, 이 경기는. 그래서 배당을 봤더니 핸디가 3.5입니다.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3.5 핸디 승으로 가겠습니다. 뉴올 원정은 믿을 게 못 되죠. 지금 두 번 졌고, 피닉스는 어떻게 이겼는데 마이애미 졌고, 샬럿은 이제 이겨야 되는 거고, 브루클린 졌고, 오클라호마한테 졌고, 그죠? 휴스턴한테 졌고, 토론토한테 졌고. 그래서 차라리 갈 거면 그 뉴올은 원정보다 홈 쪽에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오클라호마 홈에서 잡는 걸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필라도 잡았죠, 홈에서. 골스도 잡고, 밀워키한테 졌고, 올랜도 잡고, 뉴올 잡고, 포틀랜드한테 지고, 골스 잡고. 그래서 오클라호마 3.5 마인. 자, 마이애미 대 골스. 아, 이거 어려운 경기죠. 지금 배당을 딱 보니까. 근데 마이애미가 직전에 버틀러가 부상으로 빠졌었죠. 휴스턴이랑 할 때. 제가 이 경기도 아마 그 이제 픽을 드렸는데, 마이애미를 드렸는데 버틀러가 빠진 걸 보고 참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버틀러가 또 빠진다, 출전 안 한다 그러면 골스로 가겠습니다. 골스. 골스 12.5 프렌입니다. 12, 12.5. 그래서 골스로 가고, 만약에 버틀러가 나온다, 그러니까 정상적이다 라인업이, 그러면 마이애미 마이너스 12.5로 가겠습니다. 그 버틀러 한 명 빠졌다고 좀 기량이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경기를. 물론 휴스턴이 잘하는 것도 있지만 또 원정이었죠. 예, 근데 어쨌든 이거 하는 걸 봐서는 버틀러가 좀 중요하죠. 왜냐면 지금 보시면은 주전 라인업에도 들어와 있고 득점도 한 17점 정도 합니다, 버틀러가 평균. 그래서 버틀러가 빠지면 조금 수비도 그렇고 안 좋다. 차라리 골스한테 좀 휘둘릴 수가 있으니까 버틀러가 라인업에 빠진다 그러면 골스 프렌으로 가겠습니다. 프렌 12.5. 그 다음 멤피스 대 유타. 일단 멤피스가 지금 홈에서 1패, 2패, 3패, 4패 중이죠. 4연패 중이죠. 홈에서. 전체로는 5연패고. 그래서 유타랑 하긴 하는데 홈 5연패는 좀 그렇죠. NBA도 흥행을 좀 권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홈 5연패는 조금 그림상 좀 별로 안 좋다. 패턴이 있는 거죠. 패턴으로 본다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이 경기는 유타가 물론 잘하긴 하지만 유타도 홈에서는 강하지만 또 원정에서는 좀 봐주는 것 같아요. 그죠? 원정 골스 잡고 지고 지고 원정에서 좀 패가 많죠. 그래서 멤피스 홈 5연패는 조금 그림이 이상하다. 그래서 보니까 핸디를 보니까 7.5에서 8.5 정도 됩니다. 7.5, 8.5. 그래서 멤피스 7.5에서 8.5 프렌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직전에 멤피스가 유타를 잡은 적이 있죠. 그죠? 여기서 또 1점 차로 이긴 적, 이때도 7.5였네요. 그러니까 어쨌든 멤피스 승으로 보는 게 낫다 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 인디애나 대 애틀란타. 자, 인디애나 대 애틀란타. 일단 인디애나가 홈에서는 뭐 지금 홈 원정 가리지 않고 뭐 거의 무적인데 요새 잘하는 지금 경우죠. 근데 상대가 애틀란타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버를 계속 찍다가 밀워키랑 언더가 나왔죠.
이날은 너무 둘이 삽을 펐어요. 경기를 보시면 팅이 너무 많았습니다. 팅팅팅팅 계속 팅팅팅 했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상당히 야투율이 둘 다 안 좋았습니다. 왜냐면 정상대로 했다면 기준점이 거의 240이었잖아요. 그죠? 이 정도면 오즈들도 상당히 얘네둘이 뭐 270, 80점 정도 갈 수 있다고 봤는데 너무 팅이 많았어요. 이거는 진짜 평균 야투율에도 한참 못 미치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예외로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인디애나랑 애틀란타랑 붙으면 인디애나가 수비는 좋지만 인디애나도 계속 좀 달리는 성향이 좀 보이고 애틀란타는 뭐 원래 뭐 달리는 팀이죠. 그래서 기준점을 보니까 225입니다. 225. 그래서 225 정도면 애틀란타를 믿고 오바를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고 봅니다. 225.5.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세난대 클리퍼스인데 좀 고민이 되는 이게 그 경기죠. 지금 보면은 세난이 홈에서 1패, 2패, 3패, 4패, 5패, 5패 중이죠. 5연패 홈에서만. 그러면 이번에 지금 또 6연패인데 홈에서 산왕이 아무리 지금 경기력이 좀 그래도 이 NBA 이거 그 경기 데이터상 홈 6연패를 하는 거는 조금 좀 이상해요. 이런 거는. 그리고 산왕이 원래 홈에서도 강했지만 요새는 이번 시즌은 좀 아니라 하더라도, 그래서 클리퍼스랑 하는데 하필 또 상대가 클리퍼스죠. 그래서 클리퍼스가 지금 또 1, 2, 3, 4, 5, 6, 7연승을 하고 있고, 세나는 이번에 지금 홈 6연패고, 그래서 이 경기는 차라리 세난 승은 좀 그렇고 프렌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프렌 6.5점입니다. 6.5. 뭐 세난이 이길 수도 있지만 또 안전하게 6.5 정도면 충분히 비빌만 하고, 클리퍼스가 6.5점 이렇게 원정에 갔을 때 핸디를 조금 못하는 것 같아서 6.5 두 번 다 못했네요. 또 마침 여긴 했지만 6점. 그래서 클리퍼스 아마 레너드가 또 빠질 수도 있고, 그죠? 뭐 조직이 뭐 쉬게 해줄 수 있죠, 충분히. 또 세난을 뭐 밀어준다기보다는 조금 뭐 이겨도 1점 차로 이기나 6점 차로 이기나 똑같은 거니까 어차피 이기는 거는. 그래서 <clears throat> 좀 어느 정도 비벼지지 않을까. 세난 홈 6연패 하면 감독이 이제 은퇴하겠죠. 감독도 이제 오래 해먹었으니까. 자, 그래서 세난 6.5 프렌승. 그 다음에 다음 경기가 피닉스 대 댈러스.
일단 피닉스 대 댈러스 경기는 방송 전에 봤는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 경기가. 네, 좀 많이 어렵고, 그래서 이 경기를 일단 두 팀이 붙으면 항상 대부분 홈이 많이 이깁니다. 홈이 승리를 가져가요. 피닉스 홈이든 댈러스 홈이든 홈팀이 자주 이기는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또 댈러스가 최근에 또 괜찮기 때문에 이 경기는 차라리 1쿼터를 댈러스 승으로 가겠습니다. 댈러스 승 1쿼터를. 피닉스가 둘이 배당도 거의 동배입니다. 1쿼터 지금 보니까 해외로는 거의 동배예요. 동배. 그 댈러스가 마이너스 0.5 핸디거든요. 마이너스 0.5. 그러니까 비기면 지는 거예요, 댈러스가. 근데 비기는 경우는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이게 뭐 1쿼터도 그렇고 그렇죠. 그래서 댈러스 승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댈러스 승. 왜냐면 피닉스가 부상자도 좀 있죠. 뭐 에이튼도 있고 뭐 루비오도 뭐 그렇고. 그래서 이 경기는 댈러스 1쿼터 승. 자, 그러면 그 다음 이제 포틀랜드 대 시카고. 일단 포틀랜드가 시카고랑 최근에 붙은 적이 있습니다. 보시면 그죠? 시카고하고 붙었는데 시카고를 상대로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거진 20 몇 점 차죠 지금? 23점 차로 이겼죠. 그러니까 시카고 같이 그 시카고 경기를 보면은 좀 이상해요. 걔네 좀 이상하게 하는 것 같아 경기를. 뭐 이기는 것도 희한할 정도로. 그죠? 샬럿, 디트로이트, 뉴욕, 애틀란타, 디트로이트, 애틀란타. 이거 뭐 토론토는 뭐 이제 프리시즌이었으니까. 근데 어쨌든 이기는 팀들은 다 지금 좀 상태 안 좋은 애들이죠. 그래서 그런 애들 빼고는 그냥 질 때는 그냥 핸디고 뭐가 없습니다. 그죠? 이거 한번 했네요. 질 때는 그냥 화끈하게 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기는 포틀랜드 마인으로 가는 게 낫겠습니다. 마인으로. 마인을 봤더니 7.5입니다. 그 정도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7.5를 준 이유는 뭐 20점 차로도 질 수 있는 거고 30점 차로도 질 수 있는데 그냥 7.5 정도면 시카고를 가느니 포틀랜드 가는 게 훨씬 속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냥 못해요. 그냥 시카고가. 자, 7.5 마인. 그리고 하나 더 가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시카고도 뭐 3점을 잘 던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 포틀랜드 3점이 지금은 제일 명품이죠. 포3으로 가겠습니다. 포틀랜드는 첫 득점을 3점으로 해버립니다. 2점이 아니고. 그래서 이 경기는 포3으로 가겠습니다. 이날도 포3으로 넣었죠. 첫 득점을. 자, 포틀랜드 첫 3점까지 뭐 1쿼터 뭐 댈러스 승이랑 묶어서 가면 되겠네요. 이런 거는. 그죠? 그 다음 이제 하이라이트 레이커스 대 워싱턴. 레이커스 홈인데 제가 이 경기를 놓고 한 20분을 고민을 했거든요. 이게 계속 계속 봤는데 일단 승패는 작년 기준으로 뭐 재작년 기준으로하고 좀 다르잖아요. 지금 선수들도 좀 달라졌고 그래서 그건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뭐 승패도 막 원정도 이길 때 있고 홈도 이길 때 있고 막 그래서. 근데 이제 일단 레이커스가 지금 4, 5, 6, 7, 8, 9, 9연승 중이고, 그리고 워싱턴이 지금 어쨌든 이런 상황인데 언오버 기준점도 234 뭐 이럽니다. 그러니까 거의 230점 중반대예요. 그래서 또 레이커스 수비를 생각하자니 또 언더가 뜰 것 같고, 또 워싱턴 생각하면 오버가 뜰 것 같고 어렵죠. 근데 레이커스 최근 흐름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금 뭐라 해야 될까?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영웅이 탄생할 때 좀 항상 어렵다 갑자기 나와서 구해주죠. 영웅들이 항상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 얘네들 경기하는 거 보면은 이기긴 이겨요. 근데 막 뭔가 되게 똥줄로 이기고 막 뭐라 해야 될까 좀 그러거든요. 근데 워싱턴은 그에 반해서 얘네는 이제 카멜레온이잖아요. 상대가 잘하면 같이 잘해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래도 핸디를 그래도 잘하는 모습이고. 그래서 이 경기는 워싱턴 프렌으로 가겠습니다. 프렌. 레이커스 이제 원정 4번 하고 홈으로 왔는데 이기긴 이길 거예요, 레이커스가. 근데 처음부터 1쿼터부터 30점 차로 이기면 재미가 없겠죠. 관중들 나가겠죠. 처음에 한 20점 차로 지고 있다가, 그죠? 3쿼터에 동점 만들고 혹은 뭐 5점 차로 만들고 4쿼터에 막 1, 2점 차로 이기는 걸 보여줘야지 10연승 달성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죠. 뉴스에 대문짝만하게 나오려면 그 정도는 해야지 대문짝만하게 나올 겁니다. 혹은 져줘야죠. 9연승 뭐 워싱턴한테 졌다 이런 충격패 뭐 이런 거, 그런 거가 이슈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경기는 11.5 정도면 워싱턴으로 가는 게 낫겠다. 초반에 워싱턴이 일단은 압도를 할 것 같아요. 그냥 제 생각이지만 <clears throat> 비슷하거나. 그래서 혹은 레이커스가 압도를 해도 워싱턴이 항상 따라갑니다. 엄청 점수를 따라가서 결국에는 막 풀엔을 만드는 걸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차라리 워싱턴 프렌으로 가겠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일단 연홍은 언더로 보고요. 오늘은 아직 기준점이 안 나왔지만, 자, 이건 브루클린 경기는 패스. 한 번 더 볼게요. 보스턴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디트로이트 대 샬럿은 언더를 가거나 패스를 하세요. 이것도 좀 어려운 경기입니다. 그죠? 근데 샬럿, 디트로이트 이 하는 골 봐서는 언더가 날 것 같은데 뭐 패스하실 분들은 패스하세요. 그 다음에 올랜도 대 토론토는 토론토 승. 그 다음에 뉴욕 대 필라델피아 패스. 클리블랜드 밀워키 첫 자유투 클리블랜드. 그 다음에 오클라호마 마엔승 3.5. 마이애미 버틀러가 안 나오면 골스 12.5 프렌. 나오면 반대로 마이애미 마엔. 멤피스 유타는 멤피스 5연패는 없다. 홈 5연패는 좀 그렇다. 그래서 멤피스 7.5에서 8.5 프렌. 인디애나 대 애틀란타는 225.5 오버. 산왕 대 클리퍼스는 홈 6연패는 좀 그렇다. 산왕이. 그래서 6.5 프렌. 피닉스 대 댈러스는 1쿼터 댈러스 승. 포틀랜드 대 시카고는 포틀랜드 7.5 마엔. 포틀랜드 첫 3점도. 레이커스 대 워싱턴은 워싱턴 11.5 프렌. 이렇게 보겠습니다. 경기가 좀 많아서 조금 그렇네요. 뭐 좋은 거죠, 뭐 골라갈 수 있으니까. 자, 일단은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뭐야, 일단 제가 적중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젠가 좀 안 좋았죠. 한 반절 좀 더 맞은 것 같아요. 한 6대4로 맞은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뭐 그런 날도 있고 다 맞는 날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경기는 일단은 스페셜을 가신다는 분들은 뭐 클리블랜드 첫 자유투나 댈러스 승 1쿼터, 뭐 포틀랜드 3점 이렇게 묶어서 그냥 소액으로 즐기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경기들은 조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조합은 저희 지금 상단에 보시면 저희 카톡 있잖아요. 카톡 주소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거는 좀 조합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처음 보신 분들도 그 구독이랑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좀 더 힘을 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이 시간에도 내일 잠시만요. 내일이 토요일이죠. 토요일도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토요일 방송하고 그날 또 다음날 경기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